내가 칠십구 킬로그램라고? 이렇게 빨리 십 킬로그램가 빠졌다고? 하, 아니, 말도 안 되잖아. 세상에, 내가 칠십구 킬로그램라니. 나 진짜 말라지고 있는 거야? 이거 기분 개 좋은데? 음, 오늘은 좀 달라 보일 텐데 누가 알아봐 줄려나? 어, 친구들이다.
응? 사라, 무슨 할 말 있어? 왜 이렇게 앞에서 왔다 갔다 해?
애들아, 나 오늘 좀 어때?
응? 옷 새로 샀어?
핑크색 맨투맨 진짜 이쁘다. 아니, 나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?
음, 살?
음, 조금 빠진 것 같기도 하고. 아씨, 뭐야. 눈 제대로 안 뜨고 다니나 봐. 아니, 십 킬로그램나 빠졌는데 이걸 못 알아본다고? 어? 참나. 쟤는 살도 안 빼나? 나보다 훨씬 많이 나가 보이는데 뭐 저렇게 당당해? 아니, 나 정도면 진짜 마른 거 아니냐고. 음, 칠십구 킬로그램가 됐는데 왜 이렇게 티가 안 나는 거야? 약을 더 먹어야 될까? 아, 기사님 수고하세요. <laughs> 진짜 치킨 개맛있다. 먹는 게 제일 행복해. <laughs> 이 약만 있으면 더 이상 살찔 일은 없지. 약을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왜 유지만 되는 거고 살이 안 빠지는 거지? 이게 체험권이라고? 아, 그래서 숫자만 줄어든 거였구나. 응? 정식 교환권이 있다고? 우와, 이번엔 외형적으로도 빠져 보인다고? 아, 일주일 동안 체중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증가만 안 하면 되는 거지? 아, 뭐야, 이 조건들이 끝이야? 그래, 받아보자. <laughs> 완전 개꿀이네. 이제부터 진짜 말라질 수 있어. 음흠, 드디어 왔다. 이번 약은 조금 다르겠지? 이제 이것만 먹으면. <laughs> 음, 근데 약이 좀 다르게 생겼네. 뭐, 상관없겠지. 아휴, 아휴.
또 이렇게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기도 하고. 세상에, 나 진짜 말라졌어. 육십 킬로그램라고?